아, 로워 레그를 갖다가 앞으로 뺍니다. 그 다음에 upper leg를 갖다가 내측으로 이렇게 잡으세요. 자, 릴렉스, 힘주지 마세요. 자, 이게 대전자 부위하고 장골 사이에다가 위치합니다. 고정합니다. 락을 채웁니다. 자, 외전, 신전, 굴곡, 신전, 외전, 굴곡. 자, 굴곡 하면서 외전을 시킵니다. 외전 상태에서 뒤로 신전, 굴곡, 외전. 음, 다리 그 소전자 부위가 뒤로 당겨지게 되면 복부에 있는 장요근이 당겨지게 돼요. 장요근이 끝나는 지점에 내전근이 붙습니다. 그러니까 복부에 있는 근육하고 대퇴 안쪽에 있는 내전근은 에, 이 소전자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서로 지시점하고 정지점이 나눠져요. 당연히 에, 이 다리를 갖다가 스트레칭하게 되면 내전근만 늘어나는 게 아니라 복부의 그 정지부, 정지부가 같이 늘어나기 때문에 내전근을 잡고 있는 치골 위쪽으로 연결되어 있는 근육도 함께 풀어지게 된다, 이런 뜻입니다. 자, 점점 점점 이제 예, 각을 높이세요. 외전, 예, 외전에서 이제 내전, 다시 굴곡, 신전, 앞으로 했다, 뒤로 했다, 위로 했다, 아래로 했다, 위로, 아래로, 앞으로, 뒤로, 앞으로, 뒤로. 복부에 있는 근육이 여기서 끝나고 치골에 있는 근육이 여기서부터 시작이 되기 때문에 예, 이렇게 되면 위아래 상하 역, 역학관계에 있는 근육들을 동시에 이완할 수가 있습니다.